2월 첫째 주 서남 유치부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예수님 만나러 가볼까요? 예수님,
예수님 만나러 가볼까? 예수님 사랑 찾아가 볼까? 예수님 날 사랑하는 이야기 성경에 써 있어요.
예수님,
예수님 만나러 가볼까? 예수님 사랑 찾아가 볼까? 예수님 날 사랑하는 이야기 성경에 써 있어요.
짠! 우리 친구들 디모데후서 3장 15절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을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디모데후서 3장 15절 말씀
한 번 더!
또 어려서부터 성경 알았나니 성경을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알았나니
디모데후서 3장 15절 말씀 아멘.
자, 이번에는 열심히 달리는 달려가자 달려 찬양할게요.
달려가자 달려가 날아올라 볼까 볼까 어디 있나
슝슝 볼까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찾았다 예수님 모르는 친구
출동!
말씀 파워
예수님! 선생님이 잠깐 헷갈려서 이걸 밑으로 갈까 위로 갈까 이렇게 하다가 어떻게 위로 갔네요. 자, 이번에도 위로 열심히 달려봅시다. 달려가자!
달려가자 달려가요 날아올라 볼까 볼까 어디 있나
슝슝! 볼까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찾았다 예수님 모르는 친구
출동! 달려!
말씀 파워
예수님! 말씀 파워를 가지고 우리 친구들이 열심히 달려서 옆에 안 믿는 친구들한테 달려서 전해야 돼요. 우리 이거 두 번만 더 힘차게 외쳐봅시다. 달려가자.
달려가자 달려 달려
날아올라 슝슝.
볼까 볼까 볼까
어디 있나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찾았다. 예수님 모르는 친구 출동.
말씀 파워 예수님 하나. 달려가자 날아올라 슝슝.
달려 올라 볼까 볼까 어디 있나 볼까 여기 있다 찾았다.
여기 있다.
예수님 모르는 친구 출동.
말씀 파워 예수님. 이야, 우리 친구들은 정말 열심히 날랐을 것 같아요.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사랑으로 오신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래요.
기뻐해요. 이 땅에
예수님 우리를 보시며 참 잘했구나 칭찬하시죠.
잘했어. 하나, 둘, V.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요. 예수님이 기뻐하시죠? 한 번 더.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기뻐하는 어린이, 땅에 사랑으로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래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사랑하며
예수님 우리를 보시며 참 잘했구나 칭찬하시죠.
보시고요. 잘했어요. 하나, 둘, V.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와, 정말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예수님을 사랑하는 어린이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자, 이번에는요, 선생님이 새로운 곡을 찬양으로 가르쳐 주도록 할게요. 먼저 들어보도록 할게요. 같이 부르면서. 날 사랑하는 예수님이 사랑으로 이 땅에 오셨어요. 사랑해요 예수님을 찬양하며 예수님 경배해요. 라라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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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의 예수님. 라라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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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예수님 사랑해요. 우리 이 찬양을 선생님하고 이렇게 무릎 박수 치면서 한번 해볼 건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렇게 찬양하면서 두 번만 찬양해 볼게요. 날 사랑하는 예수님이 사랑으로 이 땅에 오셨어요. 사랑해요 예수님을 찬양하며 예수님 경배해요. 라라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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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의 예수님. 라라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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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사랑해요. 우리 친구들이 정말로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득 갖고 조용한 마음으로 이 찬양을 같이 불러줬으면 좋겠어요. 다시 한 번만 부를게요. 박수 치면서. 날 사랑하는 예수님이 사랑으로 이 땅에 오셨어요. 사랑해요 예수님을 찬양하며 예수님 경배해요. 라라라라 라라라라 사랑의 예수님.
라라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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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사랑해요. 와, 우리 친구들 최고예요. 다음 주에는 선생님이 이거 박수를 여러 가지 가르쳐주면서 이 찬양을 같이 불러보도록 할게요. 자, 나는 예배자입니다. 찬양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사랑하는 유치부 친구들, 두 손 모으고 하나님께 기도해요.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2월 첫째 주일 예배로
2월 첫째 주일 예배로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오늘 이 시간도
오늘 이 시간도
코로나로 인해서
코로나로 인해서
만날 수는 없지만
만날 수는 없지만
온라인 영상 예배로
온라인 영상 예배로
드리는 이 예배 가운데
드리는 이 예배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세요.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세요. 때로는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못하고
때로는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못하고 고집부리고 떼쓰고
고집부리고 떼쓰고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지 못했어요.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지 못했어요.
용서해 주세요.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 이 시간 전도사님을 통하여
하나님, 이 시간 전도사님을 통하여
전하시는 하나님의 말씀
전하시는 하나님의 말씀
마음에 꼭꼭 새기고
마음에 꼭꼭 새기고
구원 되시는 하나님의 자녀답게
구원 되시는 하나님의 자녀답게
친구를 사랑하며
친구를 사랑하며
예수님의 사랑을
예수님의 사랑을 나누는 저와
나누는 저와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다 되도록 인도해 주세요.
다 되도록 인도해 주세요. 코로나19를 빨리 이겨내도록 우리 모두가 함께 기도하고
코로나19를 빨리 이겨내도록 우리 모두가 함께 기도하고 마스크도 거리두기도
마스크도 거리두기도 잘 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잘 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영유아부에서 올라온
영유아부에서 올라온
우리 5살 동생들도
우리 5살 동생들도 유치부 예배에
유치부 예배에 함께 할 수 있게
함께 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유치부 친구들이
유치부 친구들이
이 시간 가정에서
이 시간 가정에서
또는 다른 곳에서
또는 다른 곳에서 예배할 때 온 마음으로 정성을 다하여
예배할 때 온 마음으로 정성을 다하여 기쁜 예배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기쁜 예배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받아주시고 저희의 삶 가운데
받아주시고 저희의 삶 가운데 함께 해주세요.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은 2월달 말씀송이기도 한 마태복음 3장 17절 말씀을 먼저 만화로 보도록 할게요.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마태복음 3장 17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을 만화로 잘 보았나요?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에게 주신 말씀은 마태복음 3장 17절 말씀이었어요. 이번에는 우리 큰 목소리로 입술로 하나님 말씀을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하늘로부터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하시니라. 마태복음 3장 17절 말씀.
마태복음 3장 17절 말씀.
아멘.
아멘.
오늘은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라는 주제로 이번 주도 우리 친구들과 함께 어디 속으로 들어갈까요?
말씀 속으로.
좋아요. 말씀 속으로 들어가서 어떤 이야기가 있는지 살펴볼 거예요. 우리 성경 이야기 속으로 전도사님과 함께 들어갈 때 외치는 구호가 있었죠. 전도사님이 할렐루야 하면 우리 친구들이 맞아요.
아멘.
우리 큰 목소리로 한번 구호를 외쳐볼게요. 할렐루야!
아멘.
좋아요. 성경 속에는 어떤 일이 펼쳐질까요? 콩닥콩닥 두근두근 아주 오래전 이스라엘 백성들이 간절히 기다리는 분이 있었어요. 하나님께서는 많은 선지자들을 통해 죄에 빠진 사람들을 구원할 분을 보내주겠다고 말씀해 주셨어요. 친구들, 과연 그분은 누구일까요? 맞아요. 바로 예수님이세요. 여기 세례 요한도 예수님이 오실 것을 사람들에게 알려주는 선지자였어요. 세례 요한은 낙타 털을 입고 허리에는 가죽 띠를 두르고 메뚜기와 들꿀을 먹으며 광야에서 지냈어요. 그리고 사람들을 향해 크게 외쳤어요. 여러분, 여러분, 회개하세요. 회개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어요. 웅성웅성 시끌시끌. 여기는 요단강이에요. 세례 요한의 말을 듣고 곳곳에서 사람들이 몰려왔어요. 사람들은 세례 요한의 말을 듣고 훌쩍훌쩍 잘못했어요. 용서해주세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래요. 사람들은 자신의 잘못을 고백하며 회개했어요. 그리고 또 하나님을 믿으며 살아가겠다고 다짐했어요. 이렇게 하나님 앞에 회개한 사람들에게 세례 요한은 요단강에서 사람들에게 세례를 주었어요.
여러분, 세례는 무엇이냐면요. 우리가 몸에 더러운 흙이 묻으면 어떻게 해야죠?
씻어야
맞아요. 깨끗하게 씻어야겠죠. 이처럼 세례는 우리가 저지른 잘못을 씻고 깨끗하게 한다는 뜻이에요. 세례 요한은 사람들에게 말했어요. 저는 물로 세례를 주지만 이제 곧 오실 분은 우리의 잘못을 용서하시고 구원해 주실 거예요. 그런데 그때였어요. 뚜벅 뚜벅 누군가 요단강으로 걸어왔어요. 누구죠?
예수님이요.
맞아요. 바로 예수님이세요. 우리 친구들, 세례는 죄를 깨끗하게 하는 건데 죄가 없으신 예수님이 왜 오셨을까요? 예수님은 죄가 없으시지만 세례를 받기 위해 오셨어요. 세례 요한도 깜짝 놀라 말했어요. 예수님, 제가 어떻게 예수님에게 세례를 베풀 수 있겠습니까? 오히려 제가 예수님께 받아야 하는걸요. 하지만 예수님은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겠다고 하셨어요. 세례 요한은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했어요. 그리고 풍덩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셨어요. 우와, 그런데 그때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예수님이 물에서 올라오실 때 하늘이 열렸어요. 예수님은 하늘을 바라보셨어요. 그러자 성령님이 비둘기같이 내려와 예수님과 함께 하셨어요. 그리고 하늘에서 소리가 들렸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예수는 나의 사랑하는 아들이다. 내가 그를 기뻐한다. 우리 친구들, 이처럼 예수님은 누구의 아들이시죠?
하나님의 아들.
맞아요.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하나님의 사랑하는 아들이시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아들이세요. 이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으로 쑥쑥 자라나는 우리 모든 유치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기도할게요. 두 손을 모으고 눈을 꼭 감아볼까요? 사랑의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 예수님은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셔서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셔서
우리의 잘못을
우리의 잘못을
용서해 주시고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우리를 구원해 주셨어요.
구원해 주셨어요.
하나님의 아들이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믿고 살아가는 어린이가
살아가는 어린이가 되게 도와주세요.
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이 시간은 하나님께 봉헌하는 시간입니다. 드려요. 드려요 작은 손, 드려요 예쁜 마음, 사랑하는 예수님께 모두 드려요. 받아주세요. 예수님 사랑하는 마음 감사드려요. 나의 모든 것 드려요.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이 시간 우리의 모든 것 드립니다. 드릴 수 있는 물질과 믿음과 마음을 허락해 주세요. 이 물질이 쓰이는 곳마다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고 멀리 멀리 복음을 들을 수 있는 구석구석까지 찾아갈 수 있는 귀한 일에 쓰임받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네 글자 주기도문, 우리 기도하는 마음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께 감사의 박수.
우리 친구들, 2월달 말씀송 우리 영상으로 먼저 만나보도록 할게요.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마태복음 3장 17절 말씀. 아멘.